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여기 봐. 우리 미끄럼 타나봐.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간다!
오! 와, 내려간다. 아, 카트 타고 미끄럼 타는 거야? 점프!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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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쪼꼬도 착지. 내가 조금 더 왔지.
아, 내가 더 갔어야 되는데.
아, 이리 가서 펫을 뽑는 건가 봐.
좋아.
뽑아볼까? 오케이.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펫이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호호호. 용.
와!
오! 전설이다!
나도 전설 나왔어.
뭐야? 우와! 우리 둘 다 운 엄청 좋네?
좋아.
그러면 여기를 클릭하래. 그리고 펫을 클릭, 장비를 클릭.
나 장착했지.
나도 했지. 와!
앵그리버드야, 앵그리버드.
우리 둘 다 전설 펫이 나왔어. 처음부터.
오호, 좋아, 좋아.
우와! 그리고 뭐야? 다시 가는 건가?
다시 가보자.
가볼까요? 오케이, 가보자. 어?
뭐야?
바퀴 하나가 펫이 됐다!
<laughs>
뭐야? 바퀴가 하나가 펫이 됐잖아!
뭐야, 이거 뭐야?
와, 펫이 굴러간다!
오!
예! 오! 오!
오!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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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빠가 더 멀리 갔네.
나 멀리 갔다. <laughs> 어때? 와, 이렇게 펫 또 뽑아보자.
나 또 뽑아.
펫을 하나 더 뽑아.
펫 몇 마리까지 되지?
딴딴딴딴딴딴딴. 오, 나 펫! 일반 펫 나왔어.
아!
강아지.
개 나왔네. 나 하나 또 뽑아.
쪼꼬 나랑 똑같은 거 나왔나봐.
나 또 뽑아.
장비 장착. 나 한번 가봐야지.
아! 또 개 나왔네. 아.
가봐야지, 가봐야지. 와, 두 개다. 와! 오! 와, <laughs> 펫이 두 마리가 떼굴떼굴 떼굴떼굴. 와!
오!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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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와! 아, 쓰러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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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자!
아하!
오!
작지. 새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어?
한 마리 더 뽑아봐. 어? 쪼꼬야, 다음 세계로 갈 수 있나봐.
다음 세계?
다음 세계. 쪼꼬도 갈 수 있어요?
아, 나 조금 모자르다.
그래, 그럼 나 한 번만 더 뛰고 가야 되겠다.
나 한 번 더 뛰어야
한 마리 더 뽑아봐.
자, 간다.
띵띵띵띵띵띵띵띵. 와, 나 전설 또 뽑았다.
뭐야, 전설?
예! 어떠냐, 탁주 클래스. 어디 전설이 또 나와버렸구만. 쪼꼬 기다. 오! 와, 바퀴가 나 세 개가 펫이 됐지. 와, 점프!
와, 더 멀리 간다. 다시 한번 신기록. 와, 와, 와. 아, 넘어진다, 넘어진다. 와, 예. <laughs> 바퀴가 3개가 펫이 돼가지고. 오케이.
오빠 진짜 앵그리버드가 두 개네.
파워를 수집할 시간이래. 아, 이때 이게 파워야. 멀리 뛰는 파워인가 보다.
그런가 보다.
쪼꼬 다음 단계 이제 갈 수 있어요?
갈 수 있어, 나.
오케이, 우리 그럼 가보자.
가보자.
가봅시다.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될까요? 세계 2.
자,
고! 헛! 어? 여기 뭐야? 아! 2단계가 끝인가 봐.
그런가 보다.
아, 이리 오는 거야. 오, 펫 종류 많아졌어.
엄청 많아졌어.
다음 펫. 오, 비싸네. 일단 그러면 이걸 하나 더 사야 되겠다.
나도 이거 하나 더 사.
딴딴딴딴. 오, 와, 나 또 전설 펫이다. 예, 3연속 전설 펫.
나 3연속 일반 나왔네.
예. 어떠냐? 엄청나지? 야, 바퀴 하나가 또 늘었겠네?
엄청나네.
오, 장착을 안 했다. 장착을 안 했다. 지금 장착해.
<laughs>
지금 장착해도 되네? 아하하하. 오, 바퀴 4개.
가자!
오, 착지. 아, 돈다, 돈다. 아, 머리로 떨어져. 아, 머리로 떨어져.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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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여기까지 왔지. 또 새로운 기록.
오호!
아싸, 나. <laughs> 그러면 다음 펫, 아, 다음 펫 아직 못 사네.
나 빨리 열심히 해야 되겠다.
쪼꼬야, 여기 봐. 무료 스핀 있대.
나 이미 갔는데!
무료 스핀. 오케이, 돌려, 돌려, 돌림판.
갔다 왔어야 됐다.
무료 스핀은, 오, 돈 주나 보다. 오케이, 예, 나 부자 됐다. 예, 나 다음 펫. <laughs> 나는 부자가 돼서 다음 펫을 살 수 있지. 어디 뭐가 나올까? 뿅뿅뿅뿅뿅뿅뿅뿅. 오, 나 예쁜 펫 나왔어. 얼음 덩어리.
얼음덩어리?
오, 얼음 덩어리 장비. 와, 나 펫 늘었다.
나도 돌려, 돌려!
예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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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볼까? 바퀴가 그러면, 와! 바퀴 하나 빼고 다 펫으로 채워졌네.
나도!
간다! 부릉부릉부릉! 예! 와! <laughs> 와! 쪼꼬야!
어?
이거 조정할 수 있네. 좌우로.
좌우로 조정할 수 있다고?
착륙을 잘하면은 보너스 점수도 얻을 수 있는 거였어.
뭐야, 그럼 나 조정해.
아, 완벽한 착지를 하면 보너스 점수.
조정해. 헛! 오, 나 완벽한!
오, 예, 나 펫 또 뽑아야지.
헛!
또 뽑아야지. 오케이.
헛!
마지막 바퀴 하나를 채웁니다.
좋아!
이번엔 뭐가 나올까? 또 얼음 덩어리 친구가 나왔네.
하하,
어쩔 수 없지. 장착. 나 바퀴 다 채워졌다. 와! 예! 바퀴 다 채워졌다. 신기록 세워보자.
좋아, 나도 두 개 뽑아.
신기록! 전설이 3개! 와! 우와, 바퀴 다 채워졌지.
오.
멋있다. 엄청 멋있어졌어. 오, 잘, 잘, 잘. 조종 잘해야 돼요.
나 에픽 나왔다.
오케이, 좋은 착륙. 오케이, 완벽한 착륙. 헛, 좋은 착륙. 나이스. 아하. 와, 나 완전 멋있어졌어, 카트.
나도 멋있거든?
완전 멋있어졌어요. 하나 더 뽑아봐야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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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처음에 좀 안 좋은 펫이 하나 있었으니까 바꿔봅시다. 오, 예! 에픽 나왔다.
나도 그거 있어. 에픽.
에픽 뽑았어요?
응.
지금 파워 수집할 시간이야. 지금 파워를 수집해야 돼. 그러면서 최고 장비 끼면 되는구나. 됐어요, 됐어요. 나 엄청 좋아졌어, 내 카트.
와!
오케이, 다시 출발한다. 쪼꼬는 날고 있구나, 지금.
나 날고 있어.
갑니다. 슝! 간다! 여기 있다! 뿔난 마운틴 블로브.
자, 조정.
점프! 신기록 세워보자!
조정.
예!
헛!
와, 멋있다! 너무 멋있다. 펫들이 바퀴로 돌고 있는 거 왜 이렇게 멋있지? 좋은 착륙. 이제부터 컨트롤. 컨트롤 잘 해줘야 돼요.
헛! 둘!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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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좋은 착륙 해야 되는데. 헛, 헛. 오케이! 완벽해.
예!
오케이! 연속. 오, 3연속. 오! 오케이! 4번. 4번 완벽한 착지 성공.
오!
예! 쪼꼬야, 나 다음 이거 뽑고 싶어. 아, 돈 더 벌어야 되네.
돈 더 벌어야 되나?
조금만 더 벌어야 되겠다.
비싸나?
이번에 쪼꼬랑 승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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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먼저 간다!
간다! 누가 멀리 가는지 보자. 쪼꼬 저기 간다.
내가 더 멀리 가야 되는데?
내가 더 멀리 가야 되는데.
어!
점프!
가다, 가다, 가다!
와! 와, 펫이 바퀴가 되는 게 왜 이렇게 멋있지?
나는 귀여워!
엄청 멋있는 것 같아.
좋아.
오케이, 좋은 착륙 해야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된다.
좋은 착륙 해야 돼, 쪼꼬야. 좋은 착륙. 오케이! 완벽해. 완벽한 착륙. 아, 이번에 실패.
안 돼! 아, 실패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흔들리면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이것도 안 된다.
아, 두 번, 세 번, 네 번. 아, 마지막에 막혔네.
아!
마지막에 해서, 나 다음 펫 뽑을 수 있겠다.
다음 펫 뽑아. 오, 다음 펫 화산펫.
화산펫?
뭐가 나올까요? 오, 뭐야? 일반이 나왔네.
나도 화산펫 아!
그래도 좋은 거야.
오빠, 나 화산펫 뽑으려면 조금 모자란다.
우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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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야 이거. 간다. 간다.
나도 간다!
오, 일반이어도 엄청 좋은 펫이야. 간다. 이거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끝까지 가고 싶다.
길 끝까지 가고 싶은데? 길 끝까지 200K까지.
오! 좋아.
오, 몇 번 더 튕길 수 있으니까 오케이. 이제부터 컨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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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트롤. 떨어질 때 오케이, 완벽해. 다시 한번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나.
오케이. 나 맵 중간까지 간다. 오케이, 완벽. 나 맵 중간 넘었다.
오! 와, 나 에픽 뽑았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쪼꼬야, 나 중간 넘었어.
중간까지 갔어?
예! 화산펫 더 있으면 넘을 수 있겠는데? 좋은 거 나와라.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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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오, 다른 거 나왔다. 에픽! 마그마 물방울. 오케이, 장착.
오!
신기록 세워봅시다.
신기록 세우자.
이 길 끝에는 뭐가 있을까?
진짜 뭐가 있을까?
길 끝에 가봐야 되겠어.
좋아, 가보자.
간다! 아까 중간 넘었으니까. 우와, 더 가보자. 우와, 멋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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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우와, 오호, 엄청 멀리 날아가네.
발사!
와, 처음부터 엄청 멀리 날아가. 거의 절반을 한 점프에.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벌써 절반 넘었구요.
우와!
벌써 절반 넘었네. 새로운 신기록 세웠고. 헛! 오케이, 완벽해. 나 끝으로 갈 수도 있겠는데? 끝에 갈 수도 있겠어. 착지 잘하면.
착지 잘해야 돼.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와, 나 엄청 많이 갔어. 보이지?
와, 진짜 많이 갔다!
헛! 오케이. 나 끝까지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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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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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끝까지 간다. 허! 완벽한 착지. 허! 허! 뭐야. 아, 아깝게 끝에 못 갔다.
아, 아깝다.
조금만 더 가면 끝에 갈 수 있는 건데. 이번에 뽑아서 끝까지 가겠다.
가자, 가자, 가자!
오, 와! 뭐야? 전설 나왔다, 전설!
전설 어떻게 생겼어?
예! 전설!
장착해봐!
장착! 완전 불사조 피닉스 날개 달린 거 보이지?
우와!
아하하, 쪼꼬 출발해야.
네!
나도 갑니다. 부릉부릉!
출발!
와, 전설! 전설 끼고 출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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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슈!
와, 엄청 빠르다.
우와, 엄청 빠르다.
와, 전설펫.
내가 먼저 출발했는데 오빠가 나 제쳤어.
슈. 와, 나 진짜 빠르다. 전설 펫 때문이야. 나 벌써 절반 넘었고요.
우와!
끝까지 나 가구도 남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우와!
저기 끝 보인다. 끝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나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는데?
우와!
아, 끝까지 가면은 다시 처음으로 가는구나.
끝까지
나 한 바퀴 돈 거야, 지금.
한 바퀴 돌고도 더 많이 온다.
한 바퀴 돌고도 지금 더 가고 있어요.
되게 많이 온다. 오빠 이거 두 바퀴 도는 거 아니에요?
나 두 바퀴 돌겠는데요? 이게 전설 펫인가?
전설 펫의 힘이야.
와, 쪼꼬 따라잡는다.
우와!
예! 나 두 바퀴 돌겠다. 두 바퀴 도전. 두 바퀴 도전. 오케이, 두 바퀴! <laughs> 와!
우와, 세 바퀴!
쪼꼬 따라잡는데 한 바퀴. 내가 쪼꼬보다 한 바퀴 더 돌았는데.
우와!
쪼꼬보다, 와! <laughs> 나 아직도 가고 있어.
<laughs> 와, 엄청나!
엄청나다.
나 끝났는데.
예!
<laughs>
이것이 전설의 힘.
전설이야, 완전.
나 착지도 엄청 잘하는데. 나 계속, 계속 완벽한 착지야.
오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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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이것이 전설 펫이다.
우와!
<laughs> 와, 멋있잖아. 쪼꼬야, 완전 멋있다.
우와!
그지, 그지?
엄청나!
여기 재밌네.
이거 엄청 재밌어.
탁주 쪼꼬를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우리 전설 펫도 뽑아보고 너무 재밌었다.
응, 재밌었어.
우리 다음에도 재미난 곳에서 재밌게 놀아볼까요?
응.
오케이, 오케이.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놀이 다음에도 재밌고 즐겁게 놀아봐요. 그럼 안녕.
안녕!